미국의 블랙 프라이데이를 앞두고 정부가 소비자 피해 주의보를 발령했습니다. 구매 대행 업체를 이용하거나 직접 구매를 할 때 특별히 유의하셔야겠습니다. 이소희 기자입니다.
미국의 최대 쇼핑 시즌 블랙 프라이데이가 다음 주 금요일인 오는 이십칠 일부터 시작됩니다. 저렴한 가격 때문에 해외 구매를 이용하는 국내 소비자들이 늘고 있는 가운데 블랙 프라이데이를 앞두고 유의사항을 점검해야 합니다. 우선 구매 대행을 이용할 경우 대행업체 사이트에서 교환이나 환불, 반품 조항을 잘 확인해야 합니다. 특히 해외 구매 대행 사이트에서 교환이나 반품, 환불이 되지 않는다고 안내하는 경우가 있지만 구매 대행에는 국내법이 적용되기 때문에 칠 일 이내에 철회 신청을 할 수 있습니다.
소비자에게 청약 철회 등을 이유로 위약금이나 손해배상을 청구할 수 없으므로 반품 수수료 등을 사전에 고지하는지 확인하여야 합니다.
또 구매 대행 사이트가 통신 판매업 신고를 했는지, 소비자 피해 보상 보험에 가입했는지 꼼꼼히 확인해야 합니다. 해외 직구를 이용할 때는 가급적 확인된 유명 쇼핑몰을 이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국내 치수와 다르게 표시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치수나 규격을 꼼꼼히 비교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지속적으로 에이에스가 필요한 제품의 경우 구입을 신중히 하는 것이 좋고 상품 판매 화면에서 보증 유무를 확인해야 합니다. 결제 시에는 가급적 현지 통화로 결제하는 것이 좋습니다. 원화 결제 시 이중 환전 때문에 불리한 환율로 청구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결제 시 계좌 송금을 요구하는 사이트의 경우 사기성 사이트로 의심되는 사례가 빈발하고 있어 확인된 사이트가 아닌 경우 이용을 자제하기를.
또 반품이나 결제 취소 시 지급 정지를 요청할 수 있는 신용카드를 사용하는 것이 유리합니다. 온라인 해외 구매에서 피해를 봤다면 한국소비자원 일삼칠이 상담센터에 피해 상담을 신청할 수 있습니다. KTV 이소희입니다.